로마 카타콤의 순교자들과 기적. 저는 성지순례 코스로 로마 카타콤에 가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카타콤은 로마 제국 시대에 만들어진 지하 공동묘지였는데 기독교인들이 핍박을 피해서 그 속에 들어가 살기 시작했습니다. 무덤 수는 약 육십여 개의 카타콤이 발굴되었으며 이 모든 카타콤에 묻힌 사람의 수는 약 육백만 명에서 칠백만 명의 유해가 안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들 중 상당수가 순교자로 여겨집니다. 기독교 고고학 연구를 통해 순교한 교황 아홉 명과 주교 여덟 명도 이곳에서 무덤이 발견되었다고 합니다. 그곳은 원래 지하묘지였지만 초대 기독교 순교자들에게는 중요한 안식처였습니다. 전체 길이는 약 오백 킬로미터에서 구백 킬로미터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이곳은 매우 복잡한 지하 미로 형태로 여러 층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면 안내자가 없으면 못 나올 정도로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가장 유명한 대표 장소는 산칼리스토 카타콤 가장 크고 더 유명한 곳으로 이십 킬로미터 이상의 길이로 순교자가 매장되어 있고 산세바스티아노 카타콤 중에 가장 깊은 곳으로 초기 순교자들의 무덤으로 순례객이 많고 도미틸라 카타콤 십오만 개 이상의 묘가 있고 초기 기독교 벽화가 가장 잘 보존된 곳이며 프리실라 카타콤 카타콤의 여왕이라 불릴 정도로 귀하게 여겨지는 곳입니다. 뭐 제가 그곳에서 가장 감명 깊었던 곳은 교회인 예배의 장소를 만들어 예배를 드렸다는 것과 무덤이 너무 많았다는 것, 그리고 어린아이 무덤도 많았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이들까지 그곳에서 몇 대에 걸쳐 죽어가면서도 신앙을 지켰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여 밖으로 나와도 된다 해도 그 속에서 자유롭게 마음껏 신앙생활하는 것이 더 좋다고 상당히 오랜 기간 밖으로 나가지 않았고 합니다. 목숨을 걸고 순교적 신앙으로 살았던 그 순교적 신앙인들의 마음을 나도 가져보고 잊지 않으려고 한 줌의 흙을 가지고 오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그곳이 성지화되어 있고 초기 기독교 유산인 기독교 특징물인 물고기 익티스, 착한 목자양을 어깨에 올린 예수님, 희망을 상징하는 앙코라다, 성령을 상징하는 비둘기, 포도송이 포도나무 성찬, 그리스도와의 연합, 오리온요나 이야기 부활의 상징 등의 대표적 미술, 품 상징 암호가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 역사학적으로도 많은 연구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굴을 막기 위해 입구를 봉쇄도 한 곳이 많다고 합니다. 특별히 성녀 세실리아 시신은 부패하지 않은 모습 그대로 있는데 가장 유명한 카타콤 기적 중 하나라고 합니다. 삼 세기 순교자로 천오백구십구 년 카타콤을 발굴할 때 시신이 마치 잠든 듯한 원형 모습으로 부패가 거의 없는 상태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중세 순례자들의 기록에 따르면 카타콤의 벽화가 촛불 없이도 은은한 빛을 냈다고 전해집니다. 착한 목자 벽화로 양을 어깨에 메고 있는 예수님, 마리아와 아기 예수 벽화 등 또한 카타콤 내부 혹은 출구 근처에서 기도하던 사람들이 치유되는 기적이 많이 일어났다고 전해집니다. 카타콤을 나올 때 제 마음속에 떠오른 말은 이것이었습니다. 초대교회의 믿음이 있었기에 오늘의 내가 있다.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았던 그들의 믿음이 오늘 우리의 신앙을 지탱하는 빛이라는 사실과 부활, 소망의 확신이 넘쳤기에 순교를 각오하고 산 그들의 신앙을 잊지 맙시다.